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TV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현장은 분양 시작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은 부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한 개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95세대인데 와, 주차장이 지하 3층부터 지상 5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6층부터 세대가 시작되기 때문에 낮은 층이 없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 오늘의 집은 타입이 총 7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와, 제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너무나도 다 매력적인 타입이기 때문에 심히 고민을 하다가 오늘 제가 보여드린 타입을 선정을 했습니다. 자, 믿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촬영하는 내내 많은 고객님들께서 막 방문을 하셔가지고 시간을 정말 많이 소비를 했는데 그만큼 좀 열심히 촬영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투룸과 쓰리룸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제가 이제 쓰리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와, 진짜 오늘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만한 부천 신축 아파트 현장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오늘 이제 전실인데 와, 전실부터가 굉장히 인테리어가 깔끔합니다. 제 기준 왼쪽에 키 큰 장 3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 기준 오른쪽에는 일괄 소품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도 봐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화이트 프레임으로 3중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내부에 들어오시게 되면 먼저 와, 집 자체가 여러분들 굉장히 화사합니다. 중문 기점으로 좌측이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면은 오늘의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면형으로 이루어진 주방과 거실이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 앞쪽에는 오늘의 2번 방 그리고 메인 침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워낙 이쁘기 때문에 어느 한 곳이 메인이 아닐 수가 없는데 그래도 거실 먼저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여러분들. 와, 너무 이쁘죠? 먼저 제일 눈에 띄는 게 오늘의 집은 와, 조명이 굉장히 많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만큼 인테리어 힘을 굉장히 많이 준 모습입니다. 우물형 천장이 낮아 있고요. 사각형으로 테두리 안에 LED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링팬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에어컨, 전열 교환기 또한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지금 보세요. 해 굉장히 잘 들어오시는 거 보이시죠? 남향 세대이고요. 와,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오프닝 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총 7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와, 오늘 제가 과연 어디를 촬영을 해야 되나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곳은 지금 촬영하는 이 호실입니다. 와, 근데 제가 이 호실을 촬영하는데 고객님들이 너무 많이 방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만큼 여기가 메인 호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는데, 어차피 타입이 워낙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제 개인 취향대로 선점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와, 여러분들 여기 아트월로 보시면은 이렇게 홈이 나져 있죠. 이렇게 벽걸이로 TV를 설치할 수 있도록 시공을 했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 마감지도 굉장히 문양이 들어가거든요. 좀 고급 마감재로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소파월 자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시는 공간이 소파월 자리인데, 와, 지금 wainscoting으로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사각 테두리 안에 LED 조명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와, 그 집 자체가 더 화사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 바닥은 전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다는 점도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대면형으로 이루어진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집 주방입니다. 주방은 11자형 구조로 나져 있고요. 먼저 아일랜드 상판 쪽에 보시면 사각 싱크볼이 거실을 바라볼 수 있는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딱 보셨을 때 어떠세요? 일단 이 수납 공간 자체가 이렇게 히든 도어로 설계를 해놨고요. 지금 보시면 사각 틀 안에 또 LED 조명이 들어갑니다. 자, 위에 보시면은 위에 천장에도 LED 조명이 들어가고요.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도 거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와, 지금 이 영상 자체만으로도 주방이 너무나도 예쁜 모습인데, 자, 지금 보이시는 삼성 비스포크 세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상부장 그리고 옆쪽에도 보시면은 하부장도 수납공이 잘 들어가 있고요. 히든 도어로 들어갑니다. 자, 아래쪽을 먼저 보여드리게 되면은 삼성 식기세척기가 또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주방이 너무 이쁘게 인테리어를 너무 잘 해놨어요. 지금 거울도 자, 벽면과 위아래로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3구 들어가는 이제 주방의 모습이고요. 자, 주방 거실 함께 보셨습니다. 오늘의 메인 침실 설명을 도와드리고 순차적으로 설명 도와드릴게요. 오늘의 집 메인 침실입니다. 사이즈는 3.3m와 3.6m의 사이즈입니다. 와, 메인 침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옆에 보시면 여유 공간도 굉장히 넓게 많이 남는 모습이고요. 에어컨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제 앞쪽에는 드레스룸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제 왼쪽에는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부부 욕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세면대도 굉장히 좀 멋스럽게 예쁘게 들어가고요. LED 거울이 들어가는데요. 화면 좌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이제 수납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에도 수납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반대편에 보게 되시면은 양변기 그리고 수납 공간 형성이 되어 있는데 부부 욕실이 워낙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샤워 부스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해바라기 수전부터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부부 욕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오시게 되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공간이 오늘 드레스룸 공간인데 사이즈가 충분히 계절 의류 정도 구비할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한번 보여집니다. 자, 나머지 방에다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환기창도 잘 나져 있고 공간감이 굉장히 좀 여유롭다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메인 침실까지 보셨습니다. 바로 나오시고 바로 우측에 오늘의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3.4m와 2.6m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의 사이즈는 그냥 자녀방으로도 손색이 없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에어컨도 옵션으로 제공이 돼 있습니다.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막힘이 없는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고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셔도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방까지 보셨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촬영하는 호실을 선택을 했는데 나머지 6개 타입도 너무나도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게 저만 알고 있기가 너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와, 저 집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어려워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문 기점으로 해서 메인 욕실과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세 번째 방 먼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2.5m와 2.4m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이 세 번째 방이야말로 딱 드레스룸에 딱 제격인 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에어컨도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데, 그러면 오늘의 집은 에어컨이 총 4대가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다용도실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 건조기 세트인데요. 이것 또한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가볍게 손빨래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잘 나져 있죠. 와, 각 방의 구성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잘 갖춰진 오늘의 집이라고 정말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공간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세면대도 또 이렇게 멋스럽게 들어가고요. 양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바로 양쪽으로 거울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면 반대쪽에 보시면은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신축 아파트는 분양한 지 한 달 정도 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아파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제가 오늘 선택하는 호실 말고도 나머지 6개의 타입이 또 있기 때문에 와, 정말 그 어디 하나가 좀 별로다 막 이런 건 정말 없습니다. 다 너무 예쁜데 단지 오늘 촬영하는 호실이 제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를 촬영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와, 일단 집 자체가 이 LED 조명의 맛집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너무 화사하고 최고급 자재 인테리어로 시공한 오늘의 집이다라는 걸 정말 느낄 수 있었던 오늘의 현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오른쪽 대표번호 확인하시고 전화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